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제주도 동쪽 번영로에서 차량 1, 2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는 선흘리의 신축 타운하우스입니다. 영상 앞에 나오는 검은 오름은 세계 자연문화유산으로 경치가 아름다워 해마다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명소입니다. 총 12세대로 매매가는 4억 8천에서 4억 9천5백까지 다양하고요. 타입별 평수로 인한 가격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곳은 대지가 약 110평, 연면적은 1, 2층 총 30평, 발코니 합산 36평입니다. 전세대 무상 확장으로 방 3개, 화장실 3개, 다용도실, 테라스, 계단 및 창고, 그리고 2층에는 야외 자쿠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1층 안방에는 파우더룸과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각 방과 거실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인덕션, 후드, 비데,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와 광파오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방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지정 주차는 각 세대당 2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 또한 보유하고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선흘 1리는 세계 자연문화유산 마을로 자연이 아름답고 숲세권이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 분위기로 제주도에서의 힐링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는 동네입니다. 또한 제주도 입도를 희망하시는 많은 분들이 선호도가 정말 높은 곳인데요. 주변 타운하우스 대부분에는 제주도에 입도하신 분들이 오셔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본 주택은 2차선에서 100m 정도 들어간 곳에 위치해 있어 조용하고 교통 또한 편리합니다. 마을회관 보건소 도보 2, 3분 거리이며 타운하우스 바로 맞은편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주변에는 맛집이며 인기 카페들이 많이 위치해 있고 인근 우진제비 오름이 있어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산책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제주공항까지 차량 약 35분, 함덕해수욕장 약 20분 거리인 이곳은 제주도에서 조용하게 전원생활과 힐링 라이프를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준공허가가 완료되기 전에 분양이 완료되는 사례가 많은 타운하우스로 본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